건설사들이 미분양 물량을 털기 위해 중도금 무이자와 함께 현금 지원 방식의 계약 축하금 등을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분양 아파트 오피스텔 계약자들은 부동산 가격 하락에 분양 계약 해지 소송까지 나선다는 소식입니다. 이 때문에 건설사들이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미분양 물량이 쌓이면서 안심보장제와 중도금 무이자는 필수 조건이 됐습니다. 안심보장제는 계약 후 할인 분양, 발코니 무상 설치 등 혜택을 받은 계약자가 등장하면 기존 계약자에게도 똑같은 혜택을 주는 겁니다. 일부 단지는 환매조건부 분양을 지원하는데 입주 시점의 시세가 분양가보다 낮을 경우 사업 주체에게 되파는 방식입니다. 건설사들의 할인 판매는 미분양 물량이 늘어난 데 따른 것으로 분석됩니다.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주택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12월 기준 전국 미분양 주택은 62,489가구로 전월보다 7.9% 증가했습니다. 월간 기준 미분양 주택이 증가한 것은 지난해 2월 이후 10개월 만입니다. 악성 미분양으로 불리는 준공 후 미분양도 증가 추세입니다. 작년 12월 준공 후 미분양은 18,576가구로 전년 동월 대비 44.4% 급증했습니다.